안녕하세요. 나까브로 황선생입니다. 오늘은 혼자 타이라바 출조 나왔습니다. 오늘도 영하의 날씨라 장갑을 두 개 끼워줍니다. 목장갑 위에 3M 장갑 껴주면 보온도 되고 지렁이 끼우는데도 좋아서 정말 강추입니다. 몇 주 쉬었다고 바다가 너무 그리워서 오늘은 추운 날씨에도 출조를 했습니다. 오늘은 마릿수보다는 올해 빠가 한번 잡아보고 싶어서 대물 포인트만 노리는 선사에 탔습니다. 황선생 히트! 입질 후 5바퀴에 반전하는 게 사이즈가 큰 놈임을 직감했습니다. 수심 50m권에서 올라오는데 팔이 정말 빠질 것 같았습니다. 계속 째고 나가는 게 올해 진짜 드디어 빠가를 잡나 하는 기대감이 들었습니다. 황선생 사용 태클입니다. 오늘도 열일하는 황선생의 짜카이 튠입니다. 마지막에 다 올라와서 쭉 째는 게 빠가가 확실했습니다. 나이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올해 첫 빠가인데 속상하네요. 6자 후반은 되어 보였습니다. 아, 아쉽다. 선장님께서도 마음이 계속 쓰이셨는지 끝날 때까지 미안하다고 계속 말씀하셨습니다.
지냈네요. 제가 떨채를 좀 잘못된 것 같아요.
괜찮습니다. 오늘만 날이 아닌데 뭐. 다음엔 꼭 빠가 잡아와야겠습니다.
다 올라가는 거지.
대물 포인트라 그런지 한참 동안 뜸했었는데 오랜만에 생명체 발견했습니다. 황선생 히트!
한참 동안 안 나오다가 드디어 참돔 입질 옵니다. 황선생 히트!
아유, 감사합니다.
선장님께서 아까 놓친 빠가가 마음이 걸렸는지 계속 미안하다고 하셔서 괜찮다고 말씀드렸습니다.
아유, 그거 한 마리 정말 다행이다. 아유, 제가 워낙 미안해가지고. 가지고.
그렇게 잘 나오던 참돔도 시즌 막바지인지 잘 안 나옵니다. 다음 영상은 이뽀야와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